그래서 박수 쳐주세요. <laughs> 갑시다. 안녕하세요.
안녕.
변형이에요.
잘 가.
안녕 안녕 안성현.
잘 가.
아마 세연이도 볼지도. 안녕.
어, 왜요?
아, 아파서 못 왔어요.
단톡에 올린 거예요?
보세요. 뭐라고?
단톡.
아니요, 유튜브예요. 영지 유튜브예요. 보세요. 곱셈공식 변형이에요. 아, 내 이름이 나와버렸네. 뭐지? 뭐지? 왜 움직이지? 그래요? <laughs> 그래요. 합시다. 자, 곱셈공식 변형은요. 우리가 외웠던 곱셈 공식을 갖다가 내가 원하는 뭔가를 구하기 위해서 요래조래 조금 조작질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탕수육 기억나요? 탕수육 기억나요?
아, 진짜 기억하기 싫다.
근데 있잖아요. 또 다를 거야. 그때 처음 배울 때랑 좀 다를 거야. 기억이 좀 남을 거야. 그때보다는. 그때는 좀 생소했잖아요. 봐요. A 플 B의 제곱이 얼마야?
2AB. 말. 네, 그 말이에요.
근데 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만 알고 싶은 거야. 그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빼면 되죠.
얘만 넘겨주면 되지. 아, 그러면은 여기서 아이고,
와.
2AB를 빼주자는 거예요. 그쵸? 응, 똑같아. A 마 B의 제곱은 뭐야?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죠. 얘랑 얘만 남기고 얘를 넘기고 싶어. 그러면은 A마 B의 제곱 플러스 2AB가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겠지. 그러니까 얘가 얘인 거잖아요. 그쵸? 다시 쓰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다가는 2AB를 더해주자 이거야. 얘네 둘 다 뭐가 되는 거야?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되는 거야. 각각의 제곱의 합을 구하고 싶을 때 이걸 왜 쓰냐면 내가 서로의 합이나 서로의 곱을 알고 있는 거야. 합이나 곱을 할 때 각각이 뭔지는 몰라도 각각의 제곱의 합 같은 걸 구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이해돼요? 그럼 예를 들어서 A 플 B가 5고 AB가 6이었다면 얘를 구하고 싶어. 갑자기 A제곱 플러스 B제곱을 구하래. 그럼 어떻게 하면 돼? 공식을 쓰는 거야. 이거 구하려면 얘나 얘나 둘 중에 하나 써야지. 근데 나는 합과 곱을 알아. 그럼 첫 번째 식에다 쓰는 게 좋겠죠? 이해돼요? 첫 번째에 집어넣으면 5, 5, 25, 마이너스 2, 6, 12 하면 얼마야? 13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이해됩니까? 그럴 때 쓰려고 배운 거야. 그 다음에 봐봐.
아하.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라는 것은 여기다가 플러스 2ab를 해주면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제곱인 거잖아. 얘가 얼마야? a 뿔 b의 제곱인 거죠. 이해돼? 그럼 반대로 갔다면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ab가 됐었던 거지. 그러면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이었던 거지. 여기다 2ab를 더하면 얘가 될 테니까. 그럼 얘는 얼마야? a마 b의 제곱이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얘에다가 이만큼 더하면 얘가 되고 얘에다가 이만큼 더하면 얘가 된다는 거야. 그러면 얘가 되려면 얘에서는 이만큼 빼주고 얘에서는 이만큼 더해주고라는 거야. 얘가 중간값이었죠. 중간값. 탕수육 중짜였잖아요. 기억나요? 그래서 내가 얘를 탕수육 중짜, 소자, 대자라고 설명을 해준 거야. 2,000원 더해줘, 2,000원 더해줘, 2,000원 빼줘. 그럼 여기 차의 곱은 합의 곱과 어떤 관계야? 2ab를 두 번 더했잖아요. 그러니까 a마 b의 제곱에 얼만큼 더해줘야?
플러스 4.
4ab를 더해줘야 a 뿔 b의 제곱이 된다는 거예요. 알겠어요? 반대로 간다면 a마 b의 제곱이라는 것은 a 뿔 b의 제곱에 빼기 4ab 해주면 되겠지? 이해돼? 이제 좀 머리에 잡혀요?
네.
오케이. 그러면 요걸 썼던 것이 요것도 있어. 요거 제곱하면 뭐야? x제곱 플러스 2 곱하기 얘 곱하기 얘니까 얼마야? 2죠? 플러스 x제곱분의 1이야. 그러면은 x제곱 더하기 x제곱분의 1만 남기고 싶어. 이걸 구하고 싶어. 뭘 하면 돼?
마이너스 2.
얘만 넘겨주면 되죠. 제곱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거야. 그럼 나는 합을 안다면 얘를 제곱해서 2만 빼준다면 각각의 제곱의 합을 구할 수 있다고. 이해돼요? 그래서 필사적으로 이 꼴을 찾으려고 생각을 해야 돼. 문제를 풀어야 돼. X마 x분의 1도 마찬가지겠죠. 제곱하면 얘는 차잖아 얘들아. 뺀 놈이었다면 여긴 더 해줘야지 얘가 되겠지. 이해돼요? 좋아요. 이런 것들 우리가 했던 거고요. 요거 세제곱 좀 봅시다. 이렇게 나왔던 것들을 좀 유도를 해보는 거야. 얘 계산할 때 어떻게 하냐면 봐봐. 세제곱 빵빵빵 세제곱, 그 다음에 뒤에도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이렇게 써.
네.
그 다음에 3ab 플러스 3ab 한 다음에 a 플 b를 한 번 더 써줘 여기다가.
요렇게. 아시겠어요? 그럼 봐봐. 이거 3차, 3차, 1차, 1차. 이거 1차니까 여기도 3차 맞지? 이해돼? 그러니까 이거 잘 된 거야. 그럼 봐봐요. 요 놈만 두고 여기 놔뒀을 때 나는 얘를 구하고 싶거든? 요 놈이거든? 얘가 지금 여기잖아요? 얘는 어떻게 구해야 돼? 요 놈 놔두고 얘 넘겨주면 되지.
네.
그러니까 a 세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이라는 것은 a 뿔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의 a 뿔 b다. 이렇게 해도 되겠죠. 이해됩니까? 나연아, 나연아 괴로워하지 마.
네.
그러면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은 앞에 거 세제곱하면 a 세제곱이죠. 뒤에 거 세제곱하면 뭐야? 마 b의 세제곱이지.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이겠지. 이해되니? 그 다음에 뭐야? 3 곱하기 a 곱하기 마이너스 b니까 마이너스 3ab겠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 한 번 더 써주라고. a 마 b. 그럼 이제 나는 얘를 알고 싶어. A 세제곱 마이너스 b의 세제곱을 알고 싶다면 요 놈만 넘겨주면 되지. 어디서? A 마 b의 세제곱. 이제 플러스가 되겠죠? A 마 b. 요렇게 하면은 외워진다는 거야. 알겠어? 그러니까 사실은 변형식대로만 외우려고 하지 말고 그냥 원래 있는 곱셈공식 있죠? 요거 전개할 때 이렇게 전개를 해버린 거야. 알겠어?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것만 놔두고 넘긴다라고 생각해. 그냥 그렇게 외운다 생각하지 그냥 별개의 공식이다 하면서 다시 또 6개를 외워야 된다 생각하지 마시라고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어.
이것도 마찬가지야. 4번도 사실 A 뿔 B 뿔 C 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아이고 숨차 2 묶을 수 있잖아. 서로 곱이니까. 이거죠? 그럼 내가 얘네들만 알고 싶으면은 얘를 넘겨주면 되겠지. 이해돼요? 이거는 각각의 합을 제곱하고 빼기 2, AB, BC, CA 이렇게 쓸 수 있을 거 아니냐. 그러니까 얘들아 얘는요 시험에 많이 나오는데요. 세트라고 생각하세요. 얘네들 더한 거 보이지? 얘네들은 서로 곱한 거의 합이죠. 서로 곱의 합이라 해. 서로 곱의 합. 얘는 그냥 합이죠. 얘는 제곱의 합이죠.
얘들은 이렇게 항상 3개 세트가 있어요. 그러면 1번, 2번, 3번 중에 이 3개 중에 2개를 줘. 2개를 줘놓고 줬어. 그 다음 너희들 보고 하나를 구해라 할 거야. 그럼 봐봐. 내가 만약에 A뿔, B뿔, C를 알아. 이게 뭔지 알아. 뭐 그냥 예를 들어서 뭐 10이래. 그럼 AB, BC, CA 곱의 합이 몰라. 뭐라고 해야 돼? 뭐라고 해야 될까? 뭐 그냥 4래요. 이렇게 줬어. 그러면은 갑자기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은 얼마야? 하고 물어볼 거라고. 이해돼? 그때 어떻게 하면 돼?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겠죠. 여기다 10 넣고 10제곱 마이너스 2에다가 얘 곱하면 4니까 100 마이너스 8 해서 92다. 누가? 얘가 92다 라고 구할 수 있겠죠. 이해되세요? 이런 식으로 쓴다고. 그 다음에 여기 좀 봐라. 요 놈은요. 내가 유도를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보세요. 잘 보시면요. 여기서 지금은 안 보이는데 완전 제곱식이 약간 조금 뭔가 조작질을 당해서 만들어진 것 같아. 그래서 여기 보시면 완전 제곱식들 있지? 보여? 뒤에 어떻게 나왔는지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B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야. 그러면 여기가 완제가 되려면 얘네들이 2AB, 2BC, 2CA가 있으면 좋겠어. 그래서 내가 여기다가 다 두 배를 할 거고 없었는데 해주면은 다시 없애주라 했잖아. 뭐 해주면 되겠어? 2분의 1을 해주면 되겠지. 이해돼요? 그럼 잘 봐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했다면 2a제곱 플러스 2b제곱 플러스 2c제곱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2bc 마이너스 2ca가 되겠지. 맞아요? 그 다음에 얘네들을 두 개로 쪼개서 볼게. a제곱 플러스 a제곱, 얘도 b제곱 플러스 b제곱, 얘는 c제곱 플러스 c제곱이면 하나씩만 갖다 쓸게요. 봐봐요. 이거 a제곱 하나랑 b제곱 하나랑 얘 하나 쓰면 어떻게 돼? a제곱 마이너스 2ab 플러스 b제곱 되지. 맞아요? 그럼 요거 하나 삭제 썼으니까 그 다음에 b제곱 하나랑 c제곱 하나랑 요거 하나 쓸게. 그럼 또 뭐 되니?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2bc 플러스 c제곱 되지. 남은 거 누구야? 얘 하나 얘 하나잖아. C제곱 플러스 2ca 마이너스 2ca 플러스 a제곱이죠. 그럼 이거 봐봐. 얘네들 뭐야?
A마 B의 제곱이죠. 플러스 B마 C의 제곱이고 플러스 C마 A의 제곱 되잖아요. 그쵸? 근데 얘들 지금 봐봐. 뭉뚱그려서 앞에 2분의 1이 있었던 거잖아. 그쵸? 그래서 얘가 요렇게 돼서 2분의 1이다 라는 공식이 나온 거야. 알겠어요? 여기 지금 5번 공식 있죠? 5번 공식이 이렇게 탄생한 거예요. 유도를 해봤으면 좋겠지만 집에서 혼자 한번 해보시고요. 아시겠죠? 영상 봐도 괜찮아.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를 알고 나면 외우는데 조금 더 기억이 잘 남을 거예요. 그 다음에 밑에 거는 부호 반대일 뿐이야. 여기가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면 여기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라고. 그 다음에 제일 긴 놈 있지? 이거 제일 긴 놈 그거잖아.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BC 마이너스 CA. 요 놈이 뭐였어? A 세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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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3 ABC였죠. 맞아요? 이 마이너스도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여기 있다라는 식으로 좀 외워줘. 그럼 내가 얘만 구하고 싶어. 그럼 얘만 갖다가 저기다 옮겨주면 되잖아. 그게 이 공식이야. 그쵸? 그러니까 내가 곱셈 공식만 잘 외워놓으면 변형은 금방 외워요. 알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거. 마이 공치 다 끝났어 이제. 자, 봐봐. 요거 좀 어디다 적어놓으세요. 빨간색으로. 여기 공식에서 말이야. A 세제곱, B 세제곱, C 세제곱이 3ABC랑 같을 조건. 이것이 될 조건. 첫 번째, A 뭘로 할까? A 뿔 B 뿔 C가 0이다. 두 번째, A는 B는 C다. 요 두 개 적어 놓으시고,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여기 밑에 공식 있지? 6번 공식. 우와. 이거 6번 공식 거라고 기억해놔야 돼. 적어놔야 돼. 6번 거. 얘가 봐봐. 세제곱 합이 3ABC가 되려면 여기 보이죠? 여기서 얘랑 얘만 남으려면 얘네들이 사라져야 되지. 맞아요? 얘네들 사라지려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면 되지. 그쵸? 얘가 0일 거니까 A 뿔 B 뿔 C가 0이다 라는 게 첫 번째. 이거여도 되고, 아니면 두 번째인데, 두 번째는 뭐냐면 얘가 0인 경우거든요. 얘가 0인 경우라는 것은 이 공식 어디서 봤어 혹시? 위쪽 어디서 찾아봐. 어디에서 보이니?
몇 번 공식에 있어?
1, 아니,
4번.
얘랑 똑같은 거.
5번.
그렇지. 여기 있잖아. 그쵸?
네.
얘가 0이라는 소리야. 얘가 0이라는 건 얘가 0이라는 소리죠.
네.
얘가 0이 되려면 얘네들 있죠.
네.
얘들 어쨌든 제곱이란 말이야.
네.
제곱은 음수가 될 수 있어, 없어?
없어요.
근데 얘네들이 결과가 0이 되려면 얘네들 다 0 돼야 되거든요.
네.
얘들 다 0 되려면 얘네들이 그냥 같아야 되지. A, B, B, C, C, A가 다 같아야 되지.
네.
아, 그래서 A, B, C가 다 같은 경우가 0이 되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얘네들이 사라지게 된다면 얘만 남고 얘만 남아서 얘와 얘가 같아진다는 거야. 알겠어요? 요거 시험에 많이 나와요. 별 3개 줄게요. 3개. 적어놓고 기억하시고 다음번에 문제 풀면서 한번 적용해드릴게요. 어떤 식으로 문제 나오는지. 오늘은 좀 기억을 했고 외웠고 외워 오셔야 되고 공식도 시험 볼 거예요.
네.
아, 개념원리 익히기 문제를 안 풀어가지고 숙제 낼게요. 숙제는 아까 우리가 안 한 게 뭐지?
16.
확인 체크 16번. 숙제. 확인 체크 16번이랑
어,
우리가 어디까지 했죠?
14페이지.
14페이지까지 했었지?
네. 조금만요.
조금만요.
네.
19페이지까지 하시는데
오!
나눗셈 안 배웠잖아요. 그래서 17페이지는 빼시고
네. 네.
오!
베이직세는 19까지, 대세는
뭐야? 왜 이렇게 갑자기 잘해주세요?
저 착하죠? 다 해오셔야겠죠?
네. 네네.
여기에 17 제외. 오케이, 꼭 해와야 돼. 안 하면 안 돼.
네. 네.
그리고 곱셈공식 변형 외워오세요.
와, 대박.
안녕히 가세요.